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매일 소개하는 중고차, 중고차 올데이의 이해만 과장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는 차량 한 대 가져와 봤고요. 부담스럽지 않은 1000만원 언더의 금액에 만나보실 수 있는 극가성비 16년형의 준대형 세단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다양한 옵션 구성에 관리 상태까지 정말 깔끔한 차량으로 골라왔고요. 그럼 오늘 차량 바로 소개부터 한번 도와드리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바로 저 옆에 나와 있는 르노 삼성의 sm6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 차량 먼저 상단부 쪽에 보시면 파노라마 썬루프로 개방감과 감성까지 느끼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에는 양 통풍 시트까지 적용된 편의 옵션 넉넉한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게다가 이 차량 포인트로 실내에는 정말 깔끔한 화이트 시트까지 올라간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단돈 600만원도 안 되는 파격적인 금액으로 추가 할인까지 더해 갖고 왔으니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 한번 도와드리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르노 삼성의 sm6 2.0 GD RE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이 2016년 3월에 등록된 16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약 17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 누수 전혀 없는 차량이고 성능 기록부상 교환 이력 3군데, 판금 이력 2군데만 올라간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중고차 올데이에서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정말 파격적인 금액 599만원, 599만원이라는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그럼 오늘 차량 바로 외관 컨디션부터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보시면요. 오늘 준비한 컬러로는 사계절 내내 관리가 정말 편리한 다크 그레이 컬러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상단부 쪽 쭉 올라가서 보시면 이렇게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올라가 있는 모습입니다. 그 아래쪽으로 유리 쪽 모습 보더라도 좌우측 크랙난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하단부 쪽으로 내려와서 본네트와 범퍼 쪽 보더라도 도장면 단차나 굴곡 하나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쪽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 역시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전방감지 센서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쪽도 이제 보여드리면요. 먼저 앞쪽 타이어 트레드 전야랑 현재 60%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앞에 휀다부터 사이드미러, 도어, 뒤 휀다까지 사선에서 쭉 봤을 때 도장면 단차나 굴곡 하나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도 확인시켜드리면 전야랑 현재 60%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후면부 쪽도 모습 보여드리면 후면부 틴팅 상태 역시 전면부와 동일하게 좌우측 크랙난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하단부 쪽으로 트렁크 lid와 범퍼 쪽 보더라도 도장면 단차, 굴곡 하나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로고 중앙부 쪽으로는 이렇게 후방 카메라 옵션, 아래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고요. 그럼 오늘 차량도 트렁크 개방하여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준대형 세단 차량이지만 안쪽 트렁크 공간성 굉장히 넓게 잘 빠진 모습까지 잘 보여주고 있고요. 내장재 컨디션 또한 손상되거나 오염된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청결도까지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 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요. 뒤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미러, 앞 휀다까지 사선에서 쭉 봤을 때 도장만 단차, 굴곡 이상난 부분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SM6 차량 외관 컨디션 모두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러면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공간감과 옵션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도 메인키와 보조키 이렇게 두 개 다 보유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핸들에 손을 얹어봤을 때도 안쪽으로 들어온 잔 진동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엔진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단부 쪽 비춰드리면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열리거나 닫히거나 할 때도 작동 상태 굉장히 양호한 모습까지 잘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시트 컨디션도 비춰드리면 정말 깔끔하고 화사한 화이트 시트에 타고 내린 쪽에 잔주름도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상단부 쪽도 한 번 더 비춰드리면요. 이렇게 하이패스 적용된 ECM 룸미러까지 올라가 있는 모습이고요. 하단부 쪽 center fascia 부분 보시게 되면 이렇게 티맵 링크 연결되는 디스플레이 창 보여주고 있고요. 화면 터치했을 때 이렇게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같은 안전 시스템까지 올라가 있는 모습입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양쪽 모두 dual full auto 에어컨 공조 시스템 적용되어 있고요. 하단부 쪽으로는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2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중앙부 쪽으로는 에코 모드 버튼과 오토 스탑 버튼, 파킹 어시스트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하단부 쪽 비춰드리면 이렇게 전자 파킹 버튼과 speed limiter 기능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핸들 컨디션도 한번 비춰드리면요. 핸들 가죽 부분에 손상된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핸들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 트립 컨트롤 버튼 적용되어 있고 그 뒤편으로는 미디어 컨트롤 할 수 있는 미디어 컨트롤러 기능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무릎 이편도 한번 비춰드리면요. 이렇게 핸들 열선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바로 계기판 모습도 이어서 비춰드리면 현재 실주행거리 17만 787km 주행한 따로 좌우측에 경고등도 하나 떠있지 않은 깔끔한 계기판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SM6 차량 1열 공간감과 옵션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그럼 이제 2열로 이동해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2열 시트 한번 탑승해 봤는데요. 역시 이 차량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넓게 잘 빠진 모습까지 잘 보여주고 있고요. armrest 쪽 한번 비춰드리면 전좌석 모두 열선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시트 컨디션도 한번 비춰드리면요. 타고 내린 쪽에 약간의 잔주름들 제외하고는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고요. 상단부 쪽으로는 이렇게 2열에서 확인이 가능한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SM6 차량 실내 공간감과 옵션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SM6 차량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트 개방 한번 해봤는데요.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2.0 GDI 엔진답게 정말 정숙하고 조용한 엔진 사운드 잘 들려주고 있는데요. 그럼 오늘 차량 마지막으로 스펙 정리 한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르노 삼성의 sm6 2.0 GDI RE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이 2016년 3월에 등록된 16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약 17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 누수 전혀 없는 차량이고 성능 기록 부상 교환 이력 3군데, 판금 이력 2군데만 올라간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중고차 올데이에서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정말 파격적인 금액 599만원, 599만원이라는 파격적인 금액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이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중고차 올데이 대표번호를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한 분 한 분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소개한 차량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매물 보유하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요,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저렴한 차량들만 골라서 영상 올라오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면서 내일 이 시간에도 더욱더 저렴하고 가성비 넘치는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올데이의 이해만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